그렇지.
저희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축구장이요.
어느 축구장을 가고 있죠?
어느 축구장이었더라?
타이완에 있는 타이중 풋볼 필드입니다. 오늘 어떤 경기죠?
모르겠어요.
오늘은 본선 2경기입니다. 본선 경기장 설명가도 한번 해주세요.
경기장 일단은 잔디는 안 좋고요. 날파리는 엄청 많고요. 그리고 골대는 되게 작고요. 이 정도입니다.
혹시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아주 잘요.
잘 보시나요?
네.
눈이 안 좋으신 걸로 아는데 어떻게 잘 볼 수가 있죠?
고글을 깁니다.
권산 선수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다 이길 거예요.
다 이길 건가요?
다 이기고 전승 우승 하겠습니다.
전승 우승하면 혹시 공약 있나요?
수영장 가요.
공약은 <laughs> 우승하면 삭발 가나요?
네?
아니요.
안 돼요.
어? 그럼 우승 안 합니까?
생각해 볼게요.
어?
안 돼.
영상에 박제됐습니다.
저희가 오늘 코리아 유스 올스타 대만원정대 오늘 2일차인데 어제 애들이 너무 잘해줘서 저희가 전승으로 또 다 이기고 오늘 또 2일차 맞이했는데 오늘 2일차는 좀 상대가 그래도 잘한다 하더라고요. 1위 팀도 있고. 근데 저희 애들이 제가 보니까 본인들이 같은 역량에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 능력치를 보여주면은 충분히 저희가 다 이기고 우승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나머지는 저희 역할이지 않을까. 예, 지켜봐 주시면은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주현 대표님 어디 가시고?
아, 대표님 몸이 시차 적응이 좀 아직 안 되셔서 그러니까 몸이 진짜 안 좋은 건지 피곤한 건지 예, 그건 제도 알 수 없지만 아무튼 몸이 안 좋은 걸로. 예, 타이레놀을 많이 드셨어요.
패스 괜찮아.
어우, 잘 줬는데.
그렇지, 또 해.
어이, 줘야 돼.
아, 좋았어, 시원이.
됐다. 승환아 때려. 그렇지. 오케이.
시원이 거 good 커버. 그렇지, good.
좋아. 아유, 저 뒤로 가네.
나의 민감한 곳을.
시원아, 조금만 더 몸 앞으로 나가면서, 오케이?
죽다 죽다 살아났습니다. 아, 감기 때문에. 죽겠다. 아, 택시. 사투리 알려줬어, 사투리?
아니요.
형이 알려줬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사투리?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안 다르게 너무 웃겨. <laughs> 무섭긴 해. 좀 무섭게 생기긴 했어, 그지?
얘들아, 왜 단장님 택시 안 탔어?
무서워요.
단장님 무서워?
네.
왜?
지금 고프로로 찍고 있는데.
어차피 단장님 못 봐.
왜 못 봐요?
이건 나만 볼 수 있어.
근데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에이.
녹음되잖아요.
응? 녹음 안 돼. 대표님이 너 내일 경기 안 뜯겨준대. 단장님 택시 안 타서.
그냥 그거.
맛있어요. 감자래요.
났어.
이게 뭐예요?
망고야, 망고.
뭐 먹어보지? 뭐 먹어볼래?
그래도 오셨는데.
뭐 먹어볼래?
전 대표님 드시면 같이 먹.
근데 여기 유명한 나는 그 버블티? 버블티 한번 마셔보고 싶긴 한데.
있나? 야시장에도 버블티가.
아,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뭘 먹어야 돼? 여기 버블티. 버블티 한 드실래요? 야, 버블 밀크티? 아, one. 큰일 날 뻔했다. 마이크 날릴 뻔했다. 오. 오. 맛은 있네. 달달하네. 합격.
합격. 한국 버블티랑 비교했을 때.
한국은 이거 씹히는 거를 많이 안 주잖아, 펄을. 근데 빨면 한 2, 30개 들어온 것 같아.
음료보다 펄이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 살 빼는 먹방 한다고.
드디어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갈수록 컨디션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첫날 목소리와 지금 4일차인 오늘, 어제 진짜 일단 아파서 죽을 뻔했고, 심지어 아파서 선수들 첫 번째 오전 일정을 아예 나오지도 못했어요. 방에서 잠만 자느라. 그래서 다행히 오늘 좀 좋아져가지고 가고 있고요. 오늘 첫 번째 경기 상대가 타이완 내에서는 엄청 강팀이에요. 그리고 그 감독님도 실제로 엊그저께 경기 때 만나서 살짝 대화를 나눴었는데 좀 개방적인 지도자라고 해야 되나? 그 해외에도 많이 다니면서 국제 교류전을 많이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오늘 이 첫 번째 경기를 잘 잡으면은 우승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첫 번째 고비부터 잘 넘긴 다음에 대만에 한번 저희 깃발을 한번 세우고 가야죠. 그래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아무튼 이제 대만들 다 박살내러 가겠습니다. 가자! 코열!
야, 오늘 하늘 진짜 맑다.
자, 시원이 오케이. 자, 처음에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안 들어가는 사람들도
한이랑 정우가 무조건 뒤에 지킬 거야. 오케이? 어? 그리고 무조건 현빈이가.
오늘도 역시 아미노바이탈.
우리가 빌드업 할 때는 조금 더 세게 세게 주면서 볼 살짝 띄워서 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특히 있지? 여기 어디야? 대만이지, 그치? 우리 한국 사람이지, 그치?
네.
보여주자고 우리가 누군지 알겠어?
네.
어, 자신있게 하자고, 자신있게, 오케이?
네.
자, 오케이, 준비!
완성!
어, 빅토르, 오, 혼자 왔어. 에이, 아유, 빅토르.
How are you, Lee?
Yeah, I'm good. You good?
Good, good, good.
Yeah.
<laughs> Good luck.
Yeah, good luck.
Good luck for the game.
Good luck to you.
Okay. See, I catch up
Yeah, later. 어, 멋있어. 걔는 어제 제가 살짝 라인으로 보냈는데 그냥 오늘 너무 즐거울 것 같다. 내일 보자. 난 살살 해달라고 했는데. 아, 우리 골랐다. 진영 골랐네요. 일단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감독님. 괜찮습니까?
네. 저는 저희 애들을 믿죠.
못 믿어서 하는 말은 아니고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못 믿는 것 같잖아요.
못 믿는 것 같은데요?
전혀.
길게 가야 돼, 이런 거 길게! 현민아! 현민아!
물이 많이 고여 있어가지고 계속 빼면 안 돼. 상우가 처리를 못해.
상우한테 주지 말고.
아, 놓자. 그렇지. 아!
됐어, 됐어, 괜찮아, 현민이.
그렇지, 빠르다.
헤이, 헤이!
안으로, 시원이 안으로!
헤이!
올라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마무리해!
때려! 됐어.
헤이! 아!
현민아, 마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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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야. 그렇지, 오케이.
하나 어디 있어 돼?
그렇지, 오케이, 좋고. 그렇지.
5분 남았어, 5분. 확실히 이게 유소년 축구에서는 골, 첫 번째 골, 선취골 이게 엄청 중요한데 사실 우리 첫 번째 골 먹고 나 진짜 위험하다 싶었어. 이걸 뒤집어서 다행이지. 얘네들은 내가 봤을 때 지금 거의 동기부여가 우리가 막 초조했던 거 막 이런 것보다 이제 안 될 거라는 그 감정이 많이 들 거야. 더 어린 선수들이다 보니까. 특히 한 골 차가 아니라 두 골 차다 보니까 진짜 다행인 거지. 만약 1대1이었다. 근데 여기서 무조건 한 골 싸움인데 다행히 우리가 3대1로 달아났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좀 안정권에 들어온 것 같아. 얘들 이제 쫓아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더 급해질 수밖에 없고.
분위기를 탔다, 분위기를 탔어.
아, 지금 분위기 탔어. 완전 지금 애들 기에 눌렸어 애들. 진짜 애들이 하는 거 보면은 야, 이걸 보고 준 걸까? 생각하고 한 걸까? 이런 생각이 들어. 그 정도로 4학년인데 이렇게 한다는 거 자체가 진짜 나 4학년 때 축구했었을 때 이 정도로 못했던 것 같아, 솔직히.
수준이 많이 올라온 것 같은.
진짜. 그러니까 체격, 피지컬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예전이랑 비슷하거나 뭐 좀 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키 큰 애들이 별로 없어.
네.
내가 보기에는 기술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은 훨씬 올라온 것 같아. 물론 이게 단점도 있긴 해. 기술이 좋다 보니까 줄 수 있을 때 못 주는 거, 안 주는 거, 내가 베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전체적인 경기 템포를 떨어뜨리지만 뭐 진짜 섬세한 게 필요할 때 있잖아. 내가 진짜 이 패스는 뭐 오른발에 무조건 줘야 된다, 먼발, 혹은 뭐 이걸 내가 뛰어간 속도에 맞춰줘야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애들이 놀라울 때가 있어.
네.
놀라울 때. 오, 이걸 이렇게 선택한다? 예를 들어 발이 들어오는데 이거 발 뺏긴다고? 톡! 들어서 주는 패스.
디테일들.
난 이런 것들이 얘네들이 향후에 어떤 선수로 성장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또래 애들 중에서는 확실히 한 단계 위에 있는 애들은 맞는 것 같아. 우리도 우리 축구 교실 애들을 뭐 수준을 낮춰서 얘기하는 거 아니지만 그 친구들이랑 뭐 취미반 친구들이고 비교해봤을 때 진짜 확실히 높아.
그렇지.
됐다.
마무리.
에이! 딱 대밀어봐. 딱 이렇게 하고 딱 밀어야지.
하나 사.
딱 앞에 나오게 딱. 아니지, 아니지. 딱 그 먹고 와서 딱 이렇게 내밀어야지. 그렇지. 아, 잠깐, 잠깐.
대표님 그냥 바나나 장사하는 사람처럼 보이시.
자, 골라, 골라. 바나나 골라. 재영아, 바나나 먹을래? 안 먹어? 먹어, 이씨. 바나나 먹을까, 안 먹을까?
먹어요.
먹어! 직접 여기 선수들 위해서 후원해 주셨잖아요.
네네.
어떤 이유로 좀 이렇게 유소년 축구 발전을 위해서요?
발전을 위해서.
그럼 앞으로 매년 좀 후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가시죠.
<laughs> 네, 매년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미노바이탈 코리아. 오케이? Good. If you eating this, you can running 20 km. Yeah, 20 km. 90 minutes in 20 km. Yeah, okay. Good.
아미노바이탈 타이완 홍보대사.
아미노바이탈 좋습니다. 네. 선수 때 이걸 한 걸 알았어야 되는데 제가 은퇴하고 하게 돼서 아쉽습니다. 오, 저건 마치 흡사 레슬링 같은. What is name? Name?
龙眼，眼，眼
렁이엔, 렁이엔, 차이엔, 렁이엔, 차이엔.
，No，
아, 오케이, 오케이. Same, same.
여기다 놔두고 애들 저기다.
잘하자고. 굉장히 선아이도.
선수들 가자.
선아, 몇 골 넣을 거야?
네?
몇 골 넣을 거냐고?
한 골은 일단 넣어야죠.
한 골 못 내면 오늘 아주 각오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성우 화이팅하고, 준영이도 화이팅하고, 승원이도 화이팅하고. 승원아, 열리면 그냥 자신있게 때려버려. 알겠어?
음바페가 뭐예요? 음바페 제 건데요. 사귀면 안 주려고.
자, 드디어 준결승전입니다.
아, 졌다. 가위바위보.
괜찮아. 난 또 갑자기 졌다고 하길래 놀랬잖아요.
아, 경기는 이기죠. 경기는 이기지만.
준결승입니다. 코치님, 감독님, 어떤 각오로 임하실 생각이십니까?
저희가 이미 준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골 넣냐 못 넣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애들이 조금은 방심을 한 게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그 뭐냐 오전 경기를 제일 잘한다 했는데 그 팀을 잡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만만하게 보면 안 돼서.
그쵸. 그쵸.
앞으로 가자, 앞으로! 공격 게임 상호야.
그렇지.
아, 좋아, 승환이 good. 자, 잘 들어.
아,
정우야, 길게 가야 돼, 길게.
신체 조건이 다 좋아. 그 페이스를 <laughs> 넘어서니까 더 잘하는 데가 있네.
왜 페널티킥이라고?
아니야, 프리킥이야, 프리킥. 어? 페널티킥이라고?
레프리! 랩! 박스!
박스. 아니!
아니, 프리킥 바깥에서 했잖아.
아, 이거 지면은 분위기 내가 봤을 때 이거 느낌이 안 좋다. 애들이 많이 방심했어 지금.
아, 야, 괜찮아. 집중해, 집중해. 한 골 넣으면 돼.
밖에 같은데?
너무 기어 나와 더 앞에 갖고 키 넘겨.
앞으로 가, 더 준영아, 더 가도 돼.
아, 왜?
에이!
아, 어?
거기서 스타트 걸어. 민겸이 쪽하고 사이.
자, 지금!
툭! 원! 됐다.
얘들아, 사나! 바로 준비하면 돼, 괜찮아.